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열한 시 생방 마감 방송입니다. 자, 중국 탈출, China Exodus. 이제 전 세계 그야말로 대기업들의 뭐 현실이 된 것 같아요. 전 세계 대기업들의 현실이 되는데, 우리나라 삼성, 에스케이, 엘지, 그 다음에 뭐 이런 대기업들도 다 이제 드디어 삼성, 어, 저기 뭐 중국을 탈출하는 그런 과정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삼성 어쨌든 세계 반도체 일 위입니다. 예, 지금 중국의, 아니, 중국의 대만의 <clears throat> 티에스엠씨하고 비까비까 하고 있지만은 어, 절대적인 일 위에서 예, 문재인 정권의 삼성 탄압에 의해서 예, 이 등으로 떨어졌습니다. 사실상. 예, 그렇지만은 여전히 예, 일 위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여간 그렇습니다. 근데 삼성이 진짜 중국에서 완전히 발을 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삼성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아무리 중국에 있고 싶어도 어쩔 수 없이 중국에서 완전히 발을 빼는 그런 수순에 에, 도달했습니다. 이른바 이거는 이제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칩포, 칩이라는 게 뭐 이 나무 조각도 얘기하고, 에, 그 다음에 과자 조각도 칩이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말하는 건 여기서 말하는 칩은 반도체 칩입니다. 반도체 칩 네 개 나라. 자, 설계는 절대적이죠, 미국이. 두 번째, 원자재는 일본입니다. 그 다음에 생산은 한국과 대만. 이 네 개 나라, 칩포가 뭉쳐가지고 중국을 견제하겠다, 중국을 밀어내겠다. 이런 얘기가 바로 칩포입니다. 이제 어쩔 수 없이 중국에서 확실하게 떠나는 삼성입니다. 자, 이거를 뭐 우리나라 기업들도 관심이 있겠지만 미국이 가장 관심이 있어요. 미국이 아예 대놓고 삼성이 에, 엄청나게 이 미국의 지원을 받으면서 미국으로 사실상 뭐 삼성의 모든 주력 생산 공장 라인을 다 미국으로 옮길 것이다. 그리고 미국도 어마어마한 지원을 해줄 것이다. 뭐 세금도 안 받고, 그 다음에 이 공장 자리도 공짜로 주고, 엄청나게, 그 다음에 또 그동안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추가 돈 버는 거에 대해서도 세금을 안 매기고, 꿈의 환상적인 서비스를 해준다 이거예요. 미국 정부가. 그게 올해까지입니다. 올해 지나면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삼성의 주요 생산 라인이 예, 결국 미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자, 삼성 plots nearly two hundred billion spend on new Texas chip plants in next decades 이렇게 돼 있죠. 예, 이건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도 그야말로 수백조 원 단위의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삼성도 수백조 원을 <clears throat> 미국에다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너무 잘 된 거죠. 자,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반도체 기업을 얼마나 탄압했습니까? 누가? 문재인 정권이. 자, 이제 뒤늦게 <clears throat> 윤석열 정권이 지원을 한다고 하지만은 윤석열 정부가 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국회는 이 민주당 좌파들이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 법을 통과시킬 수가 없어요. 경기도 여전히 예, 그야말로 좌파가 도지사가 됐죠. 예. 우리는 지금 삼성을 지원할 수 있는, 삼성뿐만 아니라 뭐 <clears throat> 반도체 회사, 뭡니까? 하이닉스 같은 회사 지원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경기도 도지사도 좌파고요. 국회도 완전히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이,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십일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십이 일이죠. 며칠 전에 삼성전자가 텍사스의 오스틴의 두 곳, 또 테일러의 아홉 곳, 총 열한 개 반도체 공장을 건설한다는 계획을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출, 이거 공장을 건설할 테니까 세제 혜택 준다고 약속한 거 주세요. 뭐 이런 이제 서류를 제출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십 년에 걸쳐서 에, 어마어마한 돈, 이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 이 두 지역에 열한 개의 공장을 투자하는데 이른바 뭐 한 이백오십억 정도의 돈을 투자하겠다 이거예요. 이백오십억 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죠. 자, 삼성전자는 현재 오스틴 반도체 공장 두 곳을 운영 중이고, 작년에 이제 테일러에 백칠십억 달러를 들여서 파운드리 공장을 짓겠다고 발표한 후 이제 공사, 뭐 아직 진행은 많이 안 됐습니다. 그냥 터파기 공사 정도 진행됐어요. 자, 이에 따라 이번 발표한 계획서대로 이천삼십사 년까지 앞으로 한 십여 년 동안 순차적으로 열한 개의 공장을 짓게 되고, 이 모든 공장이 가동되게 되면 삼성전자는 미국에서만 열네 개의 반도체 생산 라인을 이제 운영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나라 중심 반도체 생산에서 미국 중심 생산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미국에 만 개의 일자리가 생길 것이다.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만 개의 일자리만 생깁니까? 이 만 개의 일자리가 생기면 이 사람들이 먹고 소비하고 그러다 보면 거기 관련 뭐 식당이라든지 또 관련 부품을 조달해주는 업체라든지 그런 뭐 수십만의 생산 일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미국을 엄청나게 먹여 살리는 거죠. 예. 그리고 한미 국방동맹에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반도체 동맹이 이제 사실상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거를 이렇게 빨리 서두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에, 이제 미국에서 준다는 그 인센티브가 있는데 이게 계속 주는 게 아니라 딱 한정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 내에 신청을 해야 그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원을 받기 위해서 이제 이 계획서를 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텍사스 아주 미국에서도 우파 지역이에요. 그리고 텍사스 주지사는 애벗 주지사, 여러분 아시죠? 아주 우파 주지사입니다. 그레그 애벗 주지사는 확실한 우파 진영 사람이죠. 그래서 이렇게 투자해 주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고맙다, 이런 막 성명까지 내고 난리가 난 거죠. 자, 삼성전자의 초대형 투자, 이거는 미국에서 지원해 주기로 해준 그런 에, 그 백그라운드가 있습니다. 그냥 덮어놓고 지원, 저기 투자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 지원하겠다는 그 지원 법률, 이게 있기 때문에 거기 맞춰서 하는 거예요. 미국 상원이 에, 표결을 에, 했는데 일 차 통과됐어요. 그래서 예, 반도체 지원법, 이른바 CHIPS Act가 통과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통과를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이제 보도가 된 거죠. 예. 자, 최근 수십 년간의 반도체 생산은 예, 아시아 지역에 다 몰려 있었는데 이제 미국이 전 세계 반도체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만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엄청난 지원도 해주고 그럴 테니까 이 빨리 이 기간 내에 해라, 이런 얘기예요. 자, 반도체 산업 그 미국 유치에 대해서 오백이십억 달러의 인센티브를 준다. 이거 뭐 엄청난 겁니다. 반도체 기업에 대한 세금도 왕창 공제해주고, 그리고 반도체 공장이 들어서면 거기에 뭐 전기라든지 수도라든지 이런 걸 다, 인프라도 다 지원해준다. 도로까지 다 닦아주고.
미국은 뭐 무지무지하게 넓은, 넓은 나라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반도체 공장을 유지할 수 있는 모든 이 뭡니까? 전기, 상하수도, 그 다음에 도, 도로, 그 다음에 그 직원들이 머무를 수 있는 모든 시설 같은 것까지 다 해주겠다 이겁니다. 뭐 대단한 거죠. 우리나라 이렇게 해준 데 있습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 들어간다면 뭐 오염시설이네 뭐네 해가지고 실제 공장을 못 지게 만들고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들 국민의 혈세 받아먹고 나라 망치는 짓거리만 하고 앉았어요. 뭐 반도체 공장 들어간다면 오염이라서 안 되고 뭐라서 안 되고 뭐라서 안 되고 막기만 하고 있어요. 국회의원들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결국 미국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걸 보면서 결국 반도체가 다 미국으로 가겠구나. 뭐 대만도 마찬가지예요. 그 대만도 지원을 별로 안 해줘. 그러니까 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추가 시설은 다 미국으로 결국 갈 수밖에 없다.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 의회에서 이 지금 심사 중인 반도체 Act, 예, CHIPS Act, 이거는 예, 미국 정부로부터 어마어마한 지원금을 예, 이 반도체 기업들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그거는 이유가 뭡니까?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다 글로 가가지고 중국이 그 반도체 시설을 다 생산을 가져가게 되면은 미국이 밀리니까 미국은 절대로 밀릴 수 없어. 이러면서 어, 이 미국이 엄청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중국도 이렇게 지원을 못 해주죠. 예. 미국은 그야말로 이 뭡니까? 국가의 운명을 반도체에 걸었습니다. 설계는 일 위예요, 당연히. 그런데 자재는 일본이 일 위고요. 생산은 우리나라가 일 위고, 대만도 이제 많이 하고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미국이 반도체 설계와 생산을 완전히 이 미국에서 다 하겠다. 물론 뭐 이 자재, 소재, 뭐 부자재 이런 거, 예, 장비, 소부장이라 해서 소재, 부자재, 장비는 일본이 일 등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미국이 소재, 부자재, 장비까지 일 등이 될 겁니다. 그러면 미국이 반도체를 싹 그냥 몰빵을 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이 그림이 참 재밌게 그려져 있는데, 이게 이른바 칩포를 어, 은유한 이제 그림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미 일본과 미국과 일본과 대만은 이 칩포에 들어갔어요. 한국 보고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이렇게 의자 만들어 놨어요, 들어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한국은 이 반도체의 거의 뭐 한 육십 퍼센트를 중국에 팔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수출길이 끊어지면 어떡할까 먼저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중국, 중국, 예, 중국이 <laughs> 뒤에서 아, 한국 너희들은 들어가지 마, 제발 좀 들어가지 마, 제발 좀 들어가지 마 이러고 있는데, 이 칩 포에 안 들어가면 우리나라는 끝납니다. 속, 속된, 속된 말로. 그리고 어쩔 수가 없어요. 중국도 이렇게 지원을 못 해주고요. 우리나라인 공장을 더 이상 지을 수가 없어요, 사실상. 왜? 국회에서 뭐 이런 걸로 막고 저런 걸로 막고 경기도에서 이래 막고 저래 막고 해서 공장을 지을 수가 없어요. 에스케이도 마찬가지고 삼성도 마찬가지고 더 이상 지을 수가 없어요. 너무나 제재가 심해. 이렇게 막고 저렇게 막고. 결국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되면 중국은 완전히 에, 개털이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중국은 생산을 못해요. 중국이 전 세계 반도체 상당수를 소비하는데 자기들은 생산하는 게 없어요. 아주 싸구려 반도체. 그야말로 뭐 아주 저급 반도체는 만드는데 고급 반도체를 못 만들어요, 중국은. 근데 이제 미국으로 다 가고, 그래서 수출도 중국으로 가는 걸 금지해버리면은 미국, 저 중국은 그냥 원시 농업국가 됩니다. 서로 다 이리야 이리야 밭이나 갈고 뭐 그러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거래를 했으면은 미국이 이렇게 제재하지 않고 우리나라 뭐 이런 나라 다 제재하지 않을 텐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니까 이제 전 세계가 차이나 아웃이 된 거예요. 차이나 아웃에 의해서 China exodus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중국은 뭐 지금 에, 아주 방방 뜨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중국은 더 이상 가능성이 없습니다. 자, 우리는 어차피 칩 포 동맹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 중국은 아주 발을 동동 구르면서 한국이라도 제발 좀 들어가지 말아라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기대는 완전히 무산될 겁니다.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어차피 칩 포 동맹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한국의 반도체를 수입하지 못하면 중국 경제는 한순간에 수십 년 후퇴해서 완전히 서로 바꿔는 그런 시대가 되고요. 중국이 지금 뭐 드론을 전 세계에 만들어서 수출하고 있는데 더 이상 드론 수출 못하죠. 여기 저도 드론이 아주 싸구려는 아닌데, 예, 꽤 괜찮은 드론이 하나 있는데 <laughs> 아마 중국이 이런 드론은 못 만들 겁니다. 아주 싸구려. 그야말로 아이들 장난감용 드론은 만드는데 이런, 이런 드론은 못 만들 거예요. 이건 그래도 예, 완전히 꽤 비싼 겁니다. 제가 드론이 한 열 개 정도 되는데, 예, 요건 조금 비싼 거예요. 요, 요 드론은 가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싹 피해서 가고 이런 것도, 이것도 주, 물론 중국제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못 만들 거예요. 싸구려 드론은 만들겠죠. 하여간 중국이 예, 그야말로 드론이고 뭐고, 예, 텔레비전 같은, 같은 거 만들겠죠. 근데 고급 텔레비전은 뭐면 이거만 하더라도 얇은, 아주 얇은 삼성 모니터인데 이런 거는 아마 못 만들 겁니다. 좀 두꺼운 거는 만들 수 있는데 모니터를 아주 얇고 이게 열이 하나도 안 나요. 차갑습니다. 이 여름에도 이게 만져보면 차가워요. 근데 싸구려 모니터는 어떻습니까? 막 여름에 후끈후끈해서 앞에 있을 수가 더워서 이렇게 비싼 모니터도 못 만들고, 이제 중국은 그야말로 세계 예, 고급 전자제품을 일체 못 만드는 그런 원시 국가로 퇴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실 반도체, 삼성 반도체, 현대, 하이닉스 만들면 좋은데 이게 문제가 뭡니까? 우리나라 이 반도체 규제를 너무 심하게 만들어요. 너무 심하게 규제해가지고 도대체 더 이상 국내 반도체 질 수가 없어. 근데 미국은 그런 규제를 안 할 뿐만 아니라 땅도 그냥 주고 인프라도 다 해주고 세금도 감면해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미국으로 안 가는 게 바보죠. 예, 안 가는 게 바보입니다. 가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우리나라가 확실하게 이 좌파들이 이 아웃되고 우파가 진짜 예, 국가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지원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기 전까지는요, 어차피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은 삼성이 가버리면 다시 못 올 거 아니야? 올 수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이 정치, 진짜 정치 몰입애들이 다 끝나고 이 나라 예, 경제를 먹여 살리는 이 기업들을 지지해, 지원해주는 그런 정치 시스템이 바뀌면요. 아니, 계속 커요. 삼성은 계속 큽니다. 앞으로도 뭐 반도체 계속 크니까 새로 증설하는 거 우리나라에 깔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에 새로 깔 수가 없어요. 제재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깔아요? 공장 자체를. 뭐, 뭐 안 되고, 뭐 환경오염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그리고 여차하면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노조가 데모해가지고 공장 못 돌리게 만들고 이런 짓거리를 하는데, 이런 좌파가 잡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좌파들의 그 기선을 제압하고 정말 나라를, 국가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기업들을 지원해주고 지지해주고 국민들도 지지하는, 그리고 이 진짜 좌편향된 이 정치 노조들, 이런 애들이 싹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이 그때 우리나라 반도체고 뭐 진짜 국가를 먹여 살리는 기업들이 진짜 활성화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죠. 자, 바이든이 뭐 일본보다 먼저 우리나라 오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반도체 때문에 그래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반도체 없으면 미사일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 만듭니다. 우리가 이 중국에서 반도체 지금 거의 다, 다 나왔어요, 벌써. 근데 완전히 싹 나와버리면 어떻게 돼요? 중국은 미사일 못 만듭니다. 만들기야 만들겠죠. 후진 거.
예, 미사일이 여러분 뭐 만들어 놓으면 백 년, 천 년 쓰는 게 아니고요. 한 십여 년 있으면 못 씁니다. 예, 그럼 한 십 년 후가 되면 중국은 뭐 뚱펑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예, 껍데기는 있겠지만 안에 내용은 못 만들 가능성이 커지죠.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중국 공산당이 육천육백 발 정도의 미사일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거 한 십 년 후면 더 이상 조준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진다. 그렇게 나쁜 짓을 하니까 그 천벌을 받는 거죠. 예. 정상적으로 하면 누가, 예, 누가 뭐라 그랬어요.
느낌 있잖아요.
근데 중국이 너무 못된 짓을 하니까 이런 천벌을 받는 거다. 이런 생각이에요. 자, 뭐 미국하고 잘 해서, 예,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예. 자, 오늘 중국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슈페리어 뉴스 한번 전 편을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 중국이에요. Severe flood hit. 심각한 물난리가 났다 이거죠.
At least ten people have been killed and three are missing in flooding in the central Chinese province of Hunan. Rainstorms have pummeled the province since the beginning of the month, with some monitoring stations reporting rainfall at historic levels. Around one point eight million people have been affected in the largely rural, mountainous province, two hundred eighty-six thousand of whom have been evacuated to safety while more than two thousand seven hundred houses have been damaged or collapsed entirely.
야, 이거 보세요. 엄청나네요.
China regularly experiences flooding during the summer months, most frequently in central and southern areas that tend to receive the most rainfall. China's worst floods in recent years were in nineteen ninety-eight, when more than two thousand people died and almost three million homes were destroyed, mostly along the Yangtze, China's mightiest river. The Yangtze River flood was formed in the upper reaches at two P M on the same day, due to the increase of upstream and interval water inflow.
자, 이번엔 양자강입니다. 어저께는 황하였는데
The rapidly growing water inflow in the Three Gorges Reservoir reached fifty-four thousand cubic meters per second, which was unprecedented, being the first flood to exceed the magnitude of fifty thousand cubic meters per second this year. The government has invested heavily in flood control and hydroelectric projects such as the gargantuan Three Gorges Dam on the Yangtze. Globally,
여전히 Three Gorges Dam, 산사댐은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예. 자, 오늘자 윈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의 윈디입니다. 자, 여기 우리나라는 지금 오늘 뭐 엄청 더웠죠. 오늘 중복이었어요. 정말 덥죠. 예, 중복 다음에 이제 말복이인데, 예, 말복인데 말복이 팔월 십오일 날이 말복이에요. 예, 오늘이 아, 이십육일인데 중복이고, 그 다음에 말복이 팔월 십오일 날.
그렇죠. 이 팔월 십오일 날이니까 뭡니까? 광복절 날이 말복인데, 하여간 뭐 지금부터 한 이십 일 정말 더울 겁니다. 뭐 말복 끝나도 덥죠. 그 다음에 이제 입추, 그 다음에 처서, 처서까지 더우니까 앞으로 한 달 동안은 아주 더울 것이다. 예, 말복, 그 다음에 중복이니까 말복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입추죠. 입추 다음에 처서인데, 예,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 아주 심하게 더울 것이다. 여러분들은 뭐 더운데, 이 뭡니까, 이 <laughs> 뭡니까, 삼계탕들 많이 드시는데 건강 회복하시고요. 더위에 잘 견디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는 뭐 그야말로 비 한 방울 안 오고 어마어마하게 더웠죠. 예. 뭐 대전 쪽만 조금 흐렸나요? 예, 비 온 것도 아닙니다. 이거 흐렸어요, 그냥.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이 장마전선이 이 일본에, 일본 혼슈와 태평양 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열대 고기압으로 바뀌면서 우리나라로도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여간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여기 여러분 관심 있으신 산사댐 쪽, 예, 여기 산사댐이죠. 예. 요 새까만 게 산사댐인데, 예. 엄청나게 때립니다. 여기. 예. 여기 산사댐 상류 쪽도 때리고, 여기 뭡니까? 충칭, 중국의 제일 큰 도시, 예, 중경, 어마어마하게 때리고 있습니다. 이 비가 결국은 다 여기가 이제 사천평야에서 비가 결국 일로 다 모이니까 산사댐의 수위는 계속 늘어날 것이, 계속 올라갈 것이다. 내일도 마찬가지죠. 예, 내일도 뭐 어마어마하게 와요. 산사댐 일대. 예. 자, 아, 뭐 모레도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예, 이번 주는 그야말로 산사댐 일대를 아주 완전히 무지하게 때릴 것 같은데, 예, 기대하시라 개봉박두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번 주에 뭐 비도 별로 안 오고 엄청 덥습니다. 예, 이번 주, 예, 그야말로 주말 돼야 비가 좀 오죠. 예, 비가 되, 비가 오면 이제 주말 되면은, 예, 뭡니까? 동해안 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조금 비구름이 있고 좀 비가 올 것 같은데 별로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이번 주 내내 우리나라는 덥고 아주 후덥지근한, 예, 열대성 고기압이, 예, 때리기 때문에 더위에 잘, 예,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세계 최고의 반도체 삼성 그리고 하이닉스, 참 어려운 환경이지만 이제 재앙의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에, 그야말로 심기일전에서 세계 일 위 반도체 굴기를 만들어주기를 간절하게, 에, 소원해 봅니다. 데이너김 채널 일 채널 이십칠만 채널, 에, 시월 십일까지 이 <laughs> 방송을 정지됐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일까지는 이 채널로 방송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아직 이천 명도 안 되는데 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데이너김 채널을 통해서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데이너김 채널에 소득, 이 년째 소득 없는 채널에 계좌 후원을 통해서 밀어주시는 우리 진성의 국장님들께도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중복 잘 넘기시고 앞으로 한 달 반 더 덥습니다. 더위에 잘 견디실 수 있도록. 뭐 저가 제천 사람이다 보니까 제천에서 그 뭐가, 뭐가 나오죠? 그 저기 이 삼계탕에 집어넣는, 예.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뭐 삼보다 더 좋다는 게 있어요. 예, 그거. <laughs> 그거를 집어넣어서 끓여 먹으면 좋다는데, 황기, 황기. 예, 제천에서 제일 많은 게 황기입니다. 그 삼보다 더 좋다고들 얘기해요. 그러니까 상기 삼계탕, 황기 삼계탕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자, 늦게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진성애국자님들께 감사드리고요. 내일 밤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편히 주무십시오.